Toca boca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토카고스트입니다. 오늘 제가 할 것은 저번 영상에 올렸던 법원에 대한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할 겁니다. 그럼 들어가자! 아, 햄스터 얘 원래 왜 안에 있었는데 제가 불쌍하니까 일단 데리고 갈게요. 첫 번째 비밀은 여기 <laughs> 비밀은 아니지만 정말 특이한 거가 있다. 나는야 케찹맨. 케찹을 뿌리고 댕기지. 훗, 나는 케찹맨이다. 이렇게 다니는 거네요. 여기 보면은 이런 보석, 이런 빛을 찾습니다. 뭐 금이 있는 이거 가져갈게요, 좀 이따. 에? 아, 됐다. <laughs> 여기 보시면 겁나 예쁜 투명한 반투명한 보석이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여긴 딱히 뭐 없고요. 여기도 여기로 오면은 이런 게 있거든요. 짜란! 현상수배범 검은 보석! 딴따란! <laughs> 이런 브금도 깔아주는 거라고. 친구, 이제 이 친구랑 함께 살아. 그렇게 물속에 있지 말고 친구랑 같이 사렴. 그렇게 둘은 행복한 여행을 떠났다고 한다. 끝. <laughs> 귀여우니까 좀 들고 있을 것 같지? 오케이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